요즘 옴브레 발레아쥬 염색을 실패하고 찾아오신 분들이 많아 복구 발레아쥬로 수정해드렸습니다. 비용과 시간을 아낄 수 있게 염색 전문가에게 맡겨주세요. 숙련도와 디자인이 만족도를 좌우하는 만큼 반드시 풍부한 시술 경험과 전문성을 갖춘 디자이너와 충분한 상담과 정확한 테스트와 모발 상태 체크 후 모질에 맞는 시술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정하는 것은 많이 복잡하고 염색 이력이 중요하고요. 충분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이런 모발에서 복구 발레아쥬를 할 수 있다면 이런 모발보다 상태가 더 좋은 모발에서는 훨씬 효과적이고 예쁜 발레아쥬 염색이 가능할 것입니다. 뿌리 부분을 진하게 5레벨 이하로 더 어둡게 톤 다운하게 되면 다음 시술 시 컬러 체인지 하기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 재방문 시 컬러 체인지가 가능하게 해야 다음번 시술 시 원활하게 염색을 할 수 있습니다. 어두운 염모제는 적색이 많아 색이 빠질 때 붉게 빠지고 잘못된 토닝 염색으로 아래 탈색 모발은 초록빛으로 빠진 상태 그리고 경계 부분이 연결되지 않아 매끄럽지 않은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연결한 다음 발레아쥬 염색으로 가닥가닥 넣어 좀 더 부드럽고 매끄럽게 복구하였습니다. 모발이 비교적 뻣뻣하고 노란기와 붉은기가 모두 강한 한국인은 특히 어려운 것이 dividing line에 보기 싫은 노란 기와 붉은 기의 처리입니다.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토너를 두 컵에 나누어 넣은 것. 하나로 끝내려고 여러 색을 섞어도 오렌지색을 없애고 원하는 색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오렌지색을 없애고 싶은 부분에만 보색을 더함으로써 보기 싫은 노란기와 붉은기를 확실히 없애야 합니다. 레시피가 있으면 염모의 과다 침투, 모근이 밝은 현상 등의 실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레시피 제작 시 고려해야 할 염모색과 사용색의 관계를 보면 톤 다운 시 포인트는 모선의 과도한 침투를 방지하여 클리어한 색상으로 만드는 것, 모근 중간 모선의 색의 농도를 각각 다르게 설정, 보라색 계열로 노란기를 억제하는 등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복구 발레아쥬는 표현할 수 있는 색상이 제한적이거나 탈색 횟수가 추가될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로얄살롱 웅원장을 바로 찾아오시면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로얄살롱 웅튜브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옴브레 발레아쥬 염색을 실패하고 찾아오신 분들이 많아 복구 발레아쥬로 수정해드렸습니다. 비용과 시간을 아낄 수 있게 염색 전문가에게 맡겨주세요. 숙련도와 디자인이 만족도를 좌우하는 만큼 반드시 풍부한 시술 경험과 전문성을 갖춘 디자이너와 충분한 상담과 정확한 테스트와 모발 상태 체크 후 모질에 맞는 시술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정하는 것은 많이 복잡하고 염색 이력이 중요하고요. 충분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이런 모발에서 복구 발레아쥬를 할 수 있다면 이런 모발보다 상태가 더 좋은 모발에서는 훨씬 효과적이고 예쁜 발레아쥬 염색이 가능할 것입니다.
뿌리 부분을 진하게 5레벨 이하로 더 어둡게 톤 다운하게 되면 다음 시술 시 컬러 체인지 하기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 재방문 시 컬러 체인지가 가능하게 해야 다음번 시술 시 원활하게 염색을 할 수 있습니다. 어두운 염모제는 적색이 많아 색이 빠질 때 붉게 빠지고 잘못된 토닝 염색으로 아래 탈색 모발은 초록빛으로 빠진 상태 그리고 경계 부분이 연결되지 않아 매끄럽지 않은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연결한 다음 발레아쥬 염색으로 가닥가닥 넣어 좀 더 부드럽고 매끄럽게 복구하였습니다. 모발이 비교적 뻣뻣하고 노란기와 붉은기가 모두 강한 한국인은 특히 어려운 것이 dividing line에 보기 싫은 노란 기와 붉은 기의 처리입니다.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토너를 두 컵에 나누어 넣은 것. 하나로 끝내려고 여러 색을 섞어도 오렌지색을 없애고 원하는 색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오렌지색을 없애고 싶은 부분에만 보색을 더함으로써 보기 싫은 노란기와 붉은기를 확실히 없애야 합니다. 레시피가 있으면 염모의 과다 침투, 모근이 밝은 현상 등의 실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레시피 제작 시 고려해야 할 염모색과 사용색의 관계를 보면 톤 다운 시 포인트는 모선의 과도한 침투를 방지하여 클리어한 색상으로 만드는 것, 모근 중간 모선의 색의 농도를 각각 다르게 설정, 보라색 계열로 노란기를 억제하는 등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복구 발레아쥬는 표현할 수 있는 색상이 제한적이거나 탈색 횟수가 추가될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로얄살롱 웅원장을 바로 찾아오시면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로얄살롱 웅튜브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옴브레 발레아쥬 염색을 실패하고 찾아오신 분들이 많아 복구 발레아쥬로 수정해드렸습니다. 비용과 시간을 아낄 수 있게 염색 전문가에게 맡겨주세요. 숙련도와 디자인이 만족도를 좌우하는 만큼 반드시 풍부한 시술 경험과 전문성을 갖춘 디자이너와 충분한 상담과 정확한 테스트와 모발 상태 체크 후 모질에 맞는 시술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정하는 것은 많이 복잡하고 염색 이력이 중요하고요. 충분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이런 모발에서 복구 발레아쥬를 할 수 있다면 이런 모발보다 상태가 더 좋은 모발에서는 훨씬 효과적이고 예쁜 발레아쥬 염색이 가능할 것입니다. 뿌리 부분을 진하게 5레벨 이하로 더 어둡게 톤 다운하게 되면 다음 시술 시 컬러 체인지 하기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 재방문 시 컬러 체인지가 가능하게 해야 다음번 시술 시 원활하게 염색을 할 수 있습니다. 어두운 염모제는 적색이 많아 색이 빠질 때 붉게 빠지고 잘못된 토닝 염색으로 아래 탈색 모발은 초록빛으로 빠진 상태, 그리고 경계 부분이 연결되지 않아 매끄럽지 않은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연결한 다음 발레아쥬 염색으로 가닥가닥 넣어 좀 더 부드럽고 매끄럽게 복구하였습니다. 모발이 비교적 뻣뻣하고 노란기와 붉은기가 모두 강한 한국인은 특히 어려운 것이 dividing line에 보기 싫은 노란 기와 붉은 기의 처리입니다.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토너를 두 컵에 나누어 넣은 것. 하나로 끝내려고 여러 색을 섞어도 오렌지색을 없애고 원하는 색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오렌지색을 없애고 싶은 부분에만 보색을 더함으로써 보기 싫은 노란기와 붉은기를 확실히 없애야 합니다. 레시피가 있으면 염모의 과다 침투, 모근이 밝은 현상 등의 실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레시피 제작 시 고려해야 할 염모색과 사용색의 관계를 보면 톤 다운 시 포인트는 모선의 과도한 침투를 방지하여 클리어한 색상으로 만드는 것, 모근 중간 모선의 색의 농도를 각각 다르게 설정, 보라색 계열로 노란기를 억제하는 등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복구 발레아쥬는 표현할 수 있는 색상이 제한적이거나 탈색 횟수가 추가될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로얄살롱 웅원장을 바로 찾아오시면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로얄살롱 웅튜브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옴브레 발레아쥬 염색을 실패하고 찾아오신 분들이 많아 복구 발레아쥬로 수정해드렸습니다. 비용과 시간을 아낄 수 있게 염색 전문가에게 맡겨주세요. 숙련도와 디자인이 만족도를 좌우하는 만큼 반드시 풍부한 시술 경험과 전문성을 갖춘 디자이너와 충분한 상담과 정확한 테스트와 모발 상태 체크 후 모질에 맞는 시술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정하는 것은 많이 복잡하고 염색 이력이 중요하고요. 충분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이런 모발에서 복구 발레아쥬를 할 수 있다면 이런 모발보다 상태가 더 좋은 모발에서는 훨씬 효과적이고 예쁜 발레아쥬 염색이 가능할 것입니다.
뿌리 부분을 진하게 5레벨 이하로 더 어둡게 톤 다운하게 되면 다음 시술 시 컬러 체인지 하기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 재방문 시 컬러 체인지가 가능하게 해야 다음번 시술 시 원활하게 염색을 할 수 있습니다. 어두운 염모제는 적색이 많아 색이 빠질 때 붉게 빠지고 잘못된 토닝 염색으로 아래 탈색 모발은 초록빛으로 빠진 상태 그리고 경계 부분이 연결되지 않아 매끄럽지 않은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연결한 다음 발레아쥬 염색으로 가닥가닥 넣어 좀 더 부드럽고 매끄럽게 복구하였습니다. 모발이 비교적 뻣뻣하고 노란기와 붉은기가 모두 강한 한국인은 특히 어려운 것이 dividing line에 보기 싫은 노란 기와 붉은 기의 처리입니다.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토너를 두 컵에 나누어 넣은 것. 하나로 끝내려고 여러 색을 섞어도 오렌지색을 없애고 원하는 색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오렌지색을 없애고 싶은 부분에만 보색을 더함으로써 보기 싫은 노란기와 붉은기를 확실히 없애야 합니다. 레시피가 있으면 염모의 과다 침투, 모근이 밝은 현상 등의 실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레시피 제작 시 고려해야 할 염모색과 사용색의 관계를 보면 톤 다운 시 포인트는 모선의 과도한 침투를 방지하여 클리어한 색상으로 만드는 것, 모근 중간 모선의 색의 농도를 각각 다르게 설정, 보라색 계열로 노란기를 억제하는 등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복구 발레아쥬는 표현할 수 있는 색상이 제한적이거나 탈색 횟수가 추가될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로얄살롱 웅원장을 바로 찾아오시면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로얄살롱 웅튜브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